당뇨는 초기 포착이 중요합니다. 그러나 병이 진행돼도 모를 때가 많죠. 이럴 때 식곤증을 눈여겨 살펴보세요. 식사 후에 졸린 건 흔한 일이지만 이 음식을 먹고 나서 졸린다면 혈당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. 먼저 식사 후 졸린 이유에 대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음식을 먹으면 소화하기 위해 혈액이 위장으로 몰려 뇌혈류가 상대적으로 줄면서 잠이 옵니다. 이와는 별개로 혈당의 변화가 졸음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. 식사를 한 뒤에 졸린 게 단순한 혈류량의 변화인 건지 아니면 혈당 변화 때문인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중 죽이나 과일 주스 같은 단당류가 많은 음식을 먹은 후 참기 어려울 정도로 잠이 쏟아진다면 혈당 변화로 인한 졸음일 가능성이 큽니다. 혈당이 불안정한 사람의 경우 단당류가 많이 포함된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평소보다 급격하게 올라갑니다. 이를 낮추려고 인슐린이 과분비되면서 다시 혈당이 뚝 떨어지는데요. 이때 저혈당 상태가 돼 졸음, 피로감 등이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. 이렇게 혈당 변화가 큰 것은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췌장의 베타세포로 혹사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. 방치하면 안 됩니다. 단당류 섭취 후 잠이 쏟아지는 사람들은 식사 중 탄수화물 양은 줄이고 단백질은 늘려야 합니다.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먹고 육류, 달걀, 생선, 새우, 두부, 콩, 견과류 등을 섭취하면 됩니다. 특히 단당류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. 먹는 음식의 순서를 바꾸는 것도 효과적인 당뇨병 예방법입니다. 채소와 같은 식이섬유를 먼저 먹고 그 다음 단백질을 먹고 그리고 나서 탄수화물 순으로 먹으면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으로 포만감을 높이게 돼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. 식사 후 운동도 중요한데요. 매일 아무 때나 30분 걸은 사람과 식후 10분간 걸은 사람을 비교했더니 짧은 시간이라도 식후에 걸었던 사람의 혈당이 더 안정적이었다고 합니다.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가벼운 산책이라도 하시길 권합니다. 만약 식곤증 외에 다른 증상까지 동반됐다면 병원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. 비만하거나 다식, 다갈, 다뇨 증상이 함께 있다면 이미 어느 정도 당뇨병이 진행됐을 수 있습니다. 밀당 365에는 당뇨병과 관련된 다양하고 중요한 정보가 가득합니다. 아직 구독 전이라면 밀당 365 뉴스레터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.